너무 자연스럽게 잘 됐네, 뒷머리도.
자연스럽게 잘 됐어요.
드라이를 해놓은 것처럼.
음, 좋아.
곱슬머리인지 모르겠다, 사람들.
그러게. 잘 나왔어.
이거 이제 특허 열펌인데, 이제 복구하면서 매직 세팅 한 거지. 특허 열펌이라 그러면은 사람들이 모르니까, 야, 이게 퓨전 열펌이라 그래야 하나?
특허, 음. 아니, 또 다음에 올 때 이 머리 해달라 그러면 어떻게 얘기해야 돼?
사진 이렇게 해달라고 그러면 되지.
아, 사진.